오늘 기분은 어때요? 현재 시각은 오후 열두 시이며 오늘은 섭씨 팔 도로 화창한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구글에서 제공하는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낙연 총리 한유총 개항영리 강행하면 엄정 대처.
어,
조선일보.
어.
심층 리포트 제주 역사상 최대 토목공사가 오고 있다.
시리야, 빅스비, 빅스비! 야, 빅스비! 말을 안 들어, 말을. 어, 어. 자기야,
네.
티비 틀어줘.
티비를 켭니다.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네.
투니버스. 아, 재미 대가리 없는 거. 아. 자기야, 자기야,
네.
짱구 틀어줘. 아, 배고파. 음. 뭐? 최성원 선생님이 잘린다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에 일본 여행을 환희 언니랑 가기로 했는데, 환희 언니가 신장 이식 수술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못 가게 됐고, 그러고 있는 찰나에 태국에 또 특가가 떠가지고 하희 언니가 같이 가면 어떻겠냐라고 말을 해서 오월달에 한 오박 칠일 플랜 좀 짜려고 오늘 회의하기로 했어요. 준비하도록 할게요.
아, 죽었어. 안 돼! 아, 이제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좀 늦어가지고. 입구에 있다고? 나도 계산하는데야.
지금 몇 시예요?
<laughs>
우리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동네 사는 년이 늦을 일이에요? 부천 뭐가 맛있어?
나 근데 부천 잘 안 와서 회의하고 먹을 거지?
너 배고프다며.
아니, 아니 괜찮아.
핫도그라도 처먹어. 아!
음.
핫도그라도 처먹어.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
계획 많이 세워왔어요.
기대해도 좋아. 육 번이야? 여기 무슨 그 옛날 여관방 같지 않아?
아, 힘들어.
뭐 테이블 세련이다. 잘 짰다.
언니의 또 항고 나왔다. 정보 처리반이었잖아.
<laughs>
자격증 있는 사람으로서.
맛이나 상고가 하지.
정보 처리반 깔.
<laughs>
계획 짤. 머리도 그만 만져.
와플
어.
인스타에다 올려야지 근데.
먹으러 왔니? <laughs> 먹으러 왔니?
사람 사람.
먹으러 왔니?
네. 감사합니다.
카페 오빠 갈 거야? 가는 건 상관없는데 그냥 와이파이를 두 개를 해야 돼.
응. 납칠 때?
와이파이 뒤에 거리가 있어. 내가 너 지랄할까 봐.
거리가 있어?
알지? 멀리 떨어지고 안 오고 그러면 내가 막 소리 지를 것 같으니까.
<laughs> 응, 그럼 나도 이제 또 지랄해서 어 몰라 언니 알아서 해 이러고 난 가버릴 것 같아.
아, 어, 너는 딱! 어. 그래서 숙제용 거 검사해보세요. 열어보세요.
논리 자빠질 준비하세요. 눅눅은 식물원 맞지? 눈
눅눅빌리지는 전 모든 사탑이랑 이런 게 다 문화유산이야.
여기 삐삐하고 동물 볼래. 눅눅은 삐삐하고 동물.
어린 하마들도 백오십 도까지 턱을 벌릴 수 있지만 아직 상대에게 심각한 상처를 입힐 수 있는 엄니는 없죠.
리플리의 믿거나 말거나 박물관. 남녀노소 즐기게 해준 엔터테인먼트 박물관. 일곱 개의 테마로 구성이 돼 있고.
이런 박물관은 민이야 어디 가나 있어. 제주도에도 있고. 어. 나는
<laughs>
태국 특유의
아주 점점 하이 언니가 여행을 가기 위해 내가 따라가는 것 같은 느낌.
그럼 언니 일정을 봐봐. 일로 와봐. 완전 어린애들 갈지. 엄마랑 애들 가는 그런 일정이어서 그래.
일찍 공항 가서 구경하면 안 돼. 나 공항 구경이 너무 하고 싶어.
공항 구경이라고 했다고? 저녁은 우리 Mimi가 먹고 싶다는 거 먹을게요. 여행 계획할 때 너무 잘 따라줘서.
여행 가서 싸우지 말자.
따라서 뭐가 있어.
서로 배려하고 화내지 말자.
또 페이크 쓰게? 예, 길 좀 돌아다니다가 이것저것 뭐 맛있는 거 먹고 구경하려고요.
뭐가 없다. 연어 존나 싸게 팔아.
해 먹을래?
어?
해.
왜 해 갑자기?
신선해 보여.
여기 맛 없어. 여기 거기잖아 체인.
아 진짜?
나는 스키다시 뒤집어지게 나온 데가 좋더라.
바닷가 쪽 가야 돼, 근데.
바닷가는 또 비싸요. 예전에 우리 여기 오지 않았어? 파니 언니랑 타로 본데.
이거 어디 카페 왔... 그래.
아 배불러. 근데 나는 오늘 확실히 일정을 짜면서 느꼈어. 언니랑은 여행이 안 맞는구나. <laughs> 뭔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많이 다른 것 같아.
나랑 판이랑 잘 맞지?
어, 그런 것 같아.
케이크다.
여기 맨날 언니 올 때마다 먹고 싶다 그러더라.
아니 케이크 쫙 서 있으니까.
홀케이크 촥 있으니까 먹고 싶어.
이거 마카롱 조각 케이크.
어, 딸기. 어머, 이거 근데 너무 징그럽게 돼 있다, 이거는. 약간 너무 퐁퐁퐁.
풀, 풀딸기야, 풀딸기.
약간 환공, 환공포증 걸릴 것 같아.
잘 가.
즐거웠어.
즐거웠어. 나는 이제 타로 보고 싶어가지고 마침 타로 가게가 앞에 보여서 타로 들어가 볼게요. 어머, 끝났나봐. 어, 나 어느 순간 불 끄셨어. 지금 끝났어요? 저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오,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아니 아까 딱 보러 왔는데 바로 불을 끄셔가지고 다행히.
하세요.
저기 혹시 유튜브 촬영 되나요?
응. 유튜브 촬영이면 저는 하지 않고.
네, 저만.
어, 그래.
감사합니다.
네.
헉, 솔로 탈출은 뭐예요?
어, 솔트 말 그대로 애정운이지. 애정운. 남자친구가 과연 언제 생길 수 있을까?
어...
사랑하는 연인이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 요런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음.
솔로 탈출 일단.
지금 만나시는 분이 없고, 호감 가시는 분이 없고, 어?
네.
그러면 나에게 이 십구 년도에 멋진 남자친구가 언제 생길 수 있는지 이게 궁금하시다는 거네요.
네.
본인이 지금 올해 나이는?
스물 몇 살처럼 보여요?
모르지 나요.
딱 보면.
스물일곱?
아! 스물여덟이야.
어, <laughs> 비슷, 비슷하게 맞췄네.
<laughs> 젊어 보이진 않구나.
<laughs> 비슷하게 맞추기는 했네.
<laughs>
봅시다. 좋은 인연 들어오게 해주세요. 생각을 해주세요. 나에게 좋은 사람은 나에게 좋은 사람은 가에
어머, 안 좋은 징조 같아. 카드 떨어진 거 보니까.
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셔서 그런 거예요. 현실적으로는 그냥 그럴 수 있어요. 잘 사용하지 않는 손으로 일곱 장을 선택을 해주시겠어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어. 안 나오려나 보다, 얘랑.
여섯 장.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일곱 장. 본인에게 멋진 인연 과연 언제 나타나게 될까요? 본인의 연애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카드 상황으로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인연을 만나기가 올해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나오고 있어요.
아!
어.
아, 나 근데 몇 년째 솔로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 카드에서 보면은 본인이 지금 한동안 연애의 진행이 없었어요 라고 보이고 있는 카드고요.
음.
데스가 나왔기 때문에 환경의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의미의 카드예요.
아!
어?
맞네. 칼 낯들고 있네.
그러니까 데스는 약간 변동, 변화, 즉 과거에 있던 일들을 다 잊고,
얘가 연애의 싹을 다 잘라버리는 거야.
아니요, 다, 버리는 게 아니고 다 잘라버려야 된다는 거지.
<laughs> 어.
과거의 일들을 잊고 이렇게 새롭게 출발을 하시려면은 환경의 변화도 좀 필요하고 나 자신의 변화도 조금 필요하다라는 의미가 좀 될 수가 있는 카드예요. 한동안은 연애보다는 나의 일이라던가 약간 이런 거에 중점을 두셨구나라는 의미가 좀 될 수가 있고요.
음, 어, 맞아. 그건 그래요.
예. 본인 자신에 대해서 이제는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다.
응.
어, 일단은 뭐 일과 사랑 두 마리를 다 잡을 수는 없으니까 그것보다는 내가 일하고 또 다른 어떤 나의 미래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많이 해요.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카드예요.
근데 그렇긴 한데 저희가 연애운을 봤던 이유가 요새 들어서 갑자기 좀 그때 저는 원래 항상 일이 먼저인 사람이었는데 어제부터 갑자기 막 연애하고 싶고 결혼하고 싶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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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제부터
예.
본인이 어제부터 갑자기 그렇게 생기, 생, 그 생각이 들 수는 있지. 왜냐면은 데스의 카드가 변동 변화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것은 지금까지는 전차 카드의 영향력으로 내가 일에만 뭐 몰두하고 매진했다라고 하면은 현재의 상황 흐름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동안 너무 많이 열심히 노력을 했기 때문에 변동 변화를 꿈꾼다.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몇 년 동안 혼자였어요 이런다고 해서 진짜 혼자였냐냐 이거는 아니에요.